저 멀리서 아주머니 두 분이 걸어오고 계셨다. 나를 봐주었으면 싶었다. 아주머니들과 거리가 아주 가까워졌을 때였다. 내가 고개를 들려는 순간 파란 기와집 어쩌고 저쩌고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숙이고 천천히 굴렁쇠를 몰았다. 가슴이 거세게 뛰었다. 아, 글쎄 말이야. 알거지가 다 되어서 왔대. 농사를 지을 수 있으려나? 아, 농사는 아무나 짓나? 잘 살 때는 본체도 안 하다가. 잔치는 무슨 잔치? 대단한 어른이야. 아침 먹으러 오라고 해서 가긴 가지만. 말들이 토막토막 잘린 채 내 귓속으로 파고들었다. 힘이 빠졌다. 굴렁쇠도 땡그르르 소리를 내며 길 옆으로 쓰러졌다. 나는 굴렁쇠 옆에 털썩 주저앉았다. 갑자기 눈물이 솟아올랐다. 이제야 비로소 아버지의 부도, 시골로 이사 온 일 등 실감이 났다. 모든 일은 몇 달 사이에 일어났다. 경찰서에는 아주 나쁜 짓을 한 사람들만 잡혀가는 줄 알았다. 남의 돈을 훔치거나 아주 큰 거짓말을 한 사람, 강도짓을 하거나 남을 해친 사람만. 그런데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는 우리 아버지께서 거의 한 달 동안이나 경찰서에 갇혀 계셨다. 푸른 잔디가 깔려있던 우리 집 구석구석에 붉은 도장이 찍힌 종이가 나붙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울려대는 전화벨 소리 때문에 전화 코드를 빼어 놓아야 했다. 얼굴도 한번 본 적 없는 사람들이 거실에서 마당에서 어슬렁거렸다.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들 앞에서는 개처럼 옆으로 걷게 되었다. 고개도 절로 숙여졌다. 나만 그런 것이 아니었다. 가만히 보니 누나도 그렇고 엄마도 그랬다. 모두 시시거렸지만 그때처럼 내 귀가 활짝 열려 모든 소리를 받아들인 적은 없었다. 어음이나 부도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도 알게 되었다. 나는 F학점이다 하고 장난스럽게 말하던 I am F.
라는 말이 하나도 장난스럽지 않았다. 학교를 마치고 가본 아버지의 공장에는 굵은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다. 언제나 친절히 대해주시던 공장 아저씨들께서는 나를 본 척도 하지 않으셨다. 아저씨들께서 축구를 하며 노시던 공터에는 타이어와 부속품 등이 나뒹굴고 있었다. 그러나 누구 하나 그것을 치우려는 사람이 없었다. 얼굴이 사색이 된 채 할머니께서 시골에서 올라오신 것은 그때쯤이었다. 모든 것이 정리되고 아버지께서 경찰서에서 풀려나오시자 할머니께서 말씀하셨다. 시골에 가서 살자. 아무나 농사를 짓는 것은 아니라지만 맘만 먹으면 누구라도 농사를 지을 수 있단다. 어떻게 고향에 가요? 아, 다 망해서 저는 못 갑니다. 고향 사람들 얼굴을 어떻게 봅니까? 죽고 싶어요. 그냥 죽고만 싶어요. 아버지께서는 울음을 터뜨리셨다. 아버지도 울 수 있다는 걸 그때 알았다. 할머니의 마디 굵은 손이 아버지의 어깨를 쓰다듬었다. 할머니의 손이 아버지 등을 다 덮고도 남을 만큼 크게 느껴졌다. 고향이 달리 고향이 있다더냐. 설령 마을 사람들이 뭐라 하더라도 아 그게 뭐 그리 대수냐. 어쨌든 아범의 고향 아니냐. 농사짓기가 싫더라도 가서 살며 마음이라도 녹이자꾸나. 뒷일은 그 다음에 생각하자. 푸른 잔디가 깔린 이 층 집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마음대로 손댈 수 있는 곳이 하나도 없었다. 얼마쯤 울었을까? 이제 비로소 시골에 잠시 다니러 온 것이 아니라 아주 살러 왔다는 것이 실감났다. 내일부터 시골 학교에 다녀야 한다는 것도. 인사도 못하고 온 친구들이 얼굴이 떠올랐다. 눈 속에 보랏빛 꽃이 어른어른 들어왔다. 많이 본 듯한 꽃인데 이름은 생각나지 않았다. 새끼손톱보다 더 작은 꽃이었다. 한번 꽃이 눈에 띄자 이곳저곳에 핀 꽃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왔다. 하나같이 작은 꽃들이었으나 흰색, 붉은색, 분홍색, 노란색 등 꽃의 색깔만은 선명했다. 푸르게만 보이던 들판에 이토록 많은 색의 꽃이 피어 있다니 놀라웠다. 굴렁쇠가 쓰러진 곳에 흰 꽃이 무더기로 쓰러져 있었다. 굴렁쇠를 들어 올렸다. 바람이 불었다. 쓰러졌던 꽃들이 일어섰다. 꽃들이 일어선 것을 축하라도 해주듯이 바람은 일제히 우 소리쳐 주었다.
멀리서 누나가 노란 치마를 팔랑거리며 달려왔다. 손나발을 하고 내 이름을 부르고 있었다. 무엇이 좋은지 함박 웃음을 웃고 있었다. 뭐하니? 빨리 가서 밥 먹자. 인절미도 얼마나 맛있다고. 헉헉 숨을 쉬며 누나가 말하였다. 할머니처럼 누나의 볼도 발갛게 물들어 있었다. 누나는 뭐가 좋아서 그렇게 웃어? 나는 셀셀거리는 누나가 얄미워 퉁명스럽게 말하였다. 다 좋아. 시골도 좋고 할머니도 좋고 그리고 그리고 뭐? 갑자기 누나가 고개를 쳐들었다. 고개를 쳐드는 것은 자존심 강한 누나가 눈물이 나오려고 할 때의 버릇이다. 그렇게 고개를 쳐들었는데도 누나의 얼굴에서 눈물이 또르르 흘러내렸다. 누구는 좋아서 이렇게 히히거리는 줄 아니? 누나의 말에 나는 말문이 막혔다. 우리가 짜증내고 울고 해봐. 어머니와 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하시겠니? 할머니께서도 그렇고. 힘들더라도 조금 참자. 아무려면 우리가 지금 아버지 심정만 하겠니? 누나는 눈을 치켜뜨고 힘겹게 웃음을 지으려 하고 있었다. 누나의 깊게 팬 보조개가 선명히 드러났다. 갑자기 누나가 어른스럽게 보였다. 나보다 겨우 두 살 위인데. 우리 굴렁쇠 굴리면서 힘차게 뛰어가자. 가서 밥도 많이 먹고 떡도 많이 먹고 하자. 누나의 말에 나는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누나와 나는 굴렁쇠를 굴리며 힘차게 뛰어갔다. 그림자가 점점 짧아지고 있었다. 파란 지붕이 보이기도 전에 고소한 기름 냄새가 먼저 우리를 마중하였다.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파란 하늘 높이 퍼져갔다. 뱃속에서 요란한 소리가 났다. 굴렁쇠를 놓으려고 헛간으로 갔을 때 나는 깜짝 놀랐다. 아버지께서 농기구를 만지며 뭐라고 말씀하고 계셨다. 무슨 내용인지 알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나는 굴렁쇠를 든 채 헛간을 조용히 빠져나왔다. 시험을 볼 때면 언제나 연필을 보며 잘해보자 하고 말하는 나의 버릇처럼 아버지도 지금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 가마솥은 떡살을 다 찌고 또다시 밥 한 솥 뜸들이고 있었다. 할머니께서 모두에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고봉으로 떠주셨다. 하지만 아무도 밥을 남기는 사람은 없었다. 사람은 음식을 적게 먹어야 건강하다고 하던 어머니께서도 밥 한 그릇을 다 비우셨다. 늦은 아침을 끝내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돌아갔을 때 할머니는 다시 가마솥에 기름칠을 하셨다. 할머니, 왜 가마솥에 기름칠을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는 내 물음에 아버지를 쳐다보며 허리를 펴셨다. 이렇게 큰 가마솥은 말이다. 늘 쓰는 냄비나 양은솥과는 다르단다. 큰일이 있을 때 쓰는 솥이란다. 세상 일이라는 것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법이거든. 굴렁쇠처럼 잘 굴러가기만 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 다음 큰일을 위해서 이렇게 기름칠을 해두는 거란다. 녹슬지 말라고 말이다. 가마솥이 없어봐라. 큰일이 있을 때 어떻게 될지. 양은 솥이나 냄비로는 어휴, 어림도 없다. 정말 오랜만에 아버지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피어올랐다. 득, 드륵, 드르륵. 기름칠을 마친 할머니가 가마솥을 끄셨다. 아버지께서 얼른 가서 가마솥을 드셨다. 할머니께서는 말리지 않으셨다. 그렇다고 아버지께만 솥을 맡기지도 않으셨다. 나도 할머니와 아버지 옆에서 가마솥을 들었다. 미끌거리는 느낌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쇠의 묵직한 느낌이 기분 좋게 다가왔다. 언제 오셨는지 어머니께서도 가마솥을 들고 계셨다. 누나도 옆에서 거들었다. 할머니만 빼고 우리 모두는 개처럼 옆으로 걸었다. 옆으로 엉금엉금 걷는 모습이 우스웠는지 누나가 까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누나의 웃음에 전염이 된 듯 할머니께서도 아버지와 어머니께서도 하하하하 하하하 호호호 웃음을 터뜨리셨다. 나도 괜히 누구보다 큰 소리로 웃었다. 큰 입을 벌린 가마솥도 함께 웃는 것 같았다. 온 식구가 같이 가마솥을 들어서인지 검고 묵직한 가마솥은 하나도 무겁지 않았다. 가마솥으로 지은 고봉밥 한 그릇을 다 비워서 그런지도 몰랐다.
가마솥 이야기 잘 들었나요? 나의 가족이 시골에 내려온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굴렁쇠를 잘 굴리던 내가 갑자기 주저앉아 울게 된 까닭은 무엇일까요? 갑자기 누나가 어른스럽게 보인 까닭은? 할머니께서 이렇게 큰 가마솥은 말이다. 늘 쓰는 냄비나 양은솥과는 다르단다. 라고 말씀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가마솥 여러분이 다시 들어보고 나의 가족이 처한 환경이 잘 드러난 부분은 어디인지, 그리고 나의 가족이 처한 환경을 정리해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의 가족이 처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한 일과 그 까닭을 정리해서 여러분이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할머니께서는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누나는 또 어떠한 일을 했는지, 누나에 대한 나의 생각이 잘 드러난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누나에 대한 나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생각해보고, 또 나의 가족이 처한 환경과 관련지어 이야기의 제목이 가마솥인 까닭은 왜 그럴까요? 그 까닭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오 학년 이 학기 국어 교과서에 실려있는 가마솥, 누가 지었냐고요? 작가는 오경임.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